장구 끝에 악수를 둔다고 하죠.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라는 말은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옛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막상 시작하려니까 막막하다라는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누군가가 이미 겪었던 시행착오를 또 겪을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런 헛발질을 또 할 필요 없다는 거죠. 부동산 중개업을 처음에 창업했다가 혹시라도 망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깊은 슬럼프에 옵니다. 충분하게 준비하지 못하고 창업했다가 혹시라도 문을 닫게 되면 슬럼프가 굉장히 깊어요. 얼마 전에 이제 길을 가다가 우연히 여러분의 선배분을 한 분 만났어요. 상담을 좀 해보고 질렀으면 좋았을 텐데 땡땡 뉴타운에다가 질렀어요. 근데 그 뉴타운은 특징이 뭐냐면 재개발 구역이긴 한데 지분 크기가 너무 커요. 투자 금액이. 그래서 거래하기가 쉽지 않은 지역이에요. 입지가 좋고 사람들로 하여금 관심을 많이 받는 지역인데 투자 금액이 크면 그건 거래가 돼요. 그런데 입지가 좀 빠지는데 투자 금액만 큰 뉴타운이야. 그래서 진행이 안 되는 그 뉴타운을 오픈한 거죠. 그리고 또 입지도 처음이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쫄린 거야. 그래서 입지도 진짜 죄송한데 후미진데 잘 안 보이는 데다 오픈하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정리하셨더라고, 이번에. 근데 정리하면서 권리금 한 푼도 못 받고 현재도 공실이래요. 그러면서 자기 만족인 거야. 자기 만족. 아, 손절하고 나오길 잘했다. 어차피 아무도 들어갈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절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생각을 하셨어야 돼. 뭐 내가 나중에 사무실을 정리하고 나올 수 있는 사무실. 정리하고 나올 수 있는 사무실. 즉 권리금을 받고 정리할 수 있는 사무실 구했으면 한 달만 기다리면 되잖아요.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합격자들이 또 대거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충분했을 텐데 이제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쉬운 부분. 본인이 네오비 과정 안에서 창업 특강 들으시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교재가 다 나갔죠. 그죠? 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열심히 배웠어. 그리고 집에 가서 덮어. 그리고 사무실은 엄한 거 계약해. 거기 있는 순서대로 하라고 팀장님이 지금 몇 번을 강조하시잖아. 그런데 막상 듣고 왜 그렇게 헛발질을 하냐고. 하도 환장하겠다고. 그거 보고 있으면 창업할 때 그거 보고 꼭 하셔야 돼요. 사무실을 계약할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린 교재가 너덜너덜할 때까지 계속 보면서 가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실수 안 하니까 좋아요. 다만 장구 끝에 악수를 둔다고 하죠.
너무 많은 고민을 하면 오히려 더 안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 라는 말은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옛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고민만 하니까 악수를 두죠. 대표님들은 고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데이터가 나와 있죠. 방법이 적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장고 끝에 악수 둔다는 얘기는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숫자가 증명하거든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대표님들한테 참 이제 제가 지켜보면서 안타깝게 느끼는 부분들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책 다 받으셨죠? <laughs> 그죠? 창업 사무실 계약할 때까지 옆에다 꼭 끼고 계시다가 계속 보면서 입지 찾아보시는 거, 네, 그거 강력하게 추천드려요.